안녕하세요, 간디채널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루피가 상대한 주요 인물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도중에 승부가 끝나지 않거나 주관적 판단으로 너무 잡졸이다 싶은 상대는 본 영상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선 루피가 마지막 순간에 확실하게 retire 시킨 인물들만 정리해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도끼손 모건은 두들겨 팬 건 루피지만 조로가 막타를 쳤기 때문에 본 영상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극장판과 애니메이션 한정 인물은 다루지 않았습니다. 소개할 인물이 많은 만큼 다소 간략하게 진행됩니다. 만약 특정 등장인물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댓글에 이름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검토 후 한 명씩 추가로 진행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루피가 상대한 인물 총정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인물은 알비다입니다. 루피의 첫 전투 상대로 알비다의 부하들은 바다에서 술통으로 추정되는 통 하나를 건졌고 그 안에 루피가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코비를 부려먹던 알비다를 루피가 고무고무 피스톨로 날려버립니다. 다음은 우리의 캡틴, 동강동강 열매 능력자 광대 버기입니다. 버기는 위대한 항로를 정복하기 전에 오렌지 마을을 약탈하고 있었습니다. 루피는 나미의 계략으로 버기 일당과 자연스럽게 얽히게 되었고 이는 곧 버기와 루피와의 전투로 이어졌습니다. 버기는 자신의 능력으로 신체를 분리하여 공격했으나 전투 도중 나미가 버기의 몸통을 묶어버려 손, 발, 머리만 있게 된 버기를 루피가 고무고무 바주카로 날려버리게 됩니다. 다음은 쿠로네코 해적단의 캡틴 쿠로입니다. 과거 해적 생활에 지친 쿠로는 자신의 해적단 부선장 장고의 초능력으로 해군에게 최면술을 걸어 자신을 죽은 사람으로 만들고 이후 우솝의 고향인 시론마을에서 클레아들이라는 이름으로 카야의 재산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루피와 우솝에게 들통나게 되었고 본격적인 격돌이 시작되었습니다. 쿠로는 공식 설정집에 따르면 씨피나인의 채와 비슷한 속도를 내는 작살이라는 기술로 매우 빠른 속도로 공격해왔지만 루피에게 붙잡힌 다음 고무고무 종을 맞고 쓰러지게 됩니다. 다음은 돈클리크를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마지막 순간에 깅이 막타를 쳤으니 제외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스트블루 최악의 악당 아론 일당의 아론입니다. 아론은 코코야시 마을을 점령하고 어린 나미의 수준 높은 측량 기술에 반해 강제로 나미를 부하로 삼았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나미의 자초지종을 듣고 아론 일당과 전투를 시작하게 됩니다. 초반에 루피가 발이 묶이면서 그대로 바다에 빠지게 되어 잠시 조로가 아론을 상대하였지만 나중에 상디가 루피를 구출해내면서 조로와 교대하여 아론을 상대하게 됩니다. 아론과 루피는 난전을 펼치던 도중 아론을 아론파크 꼭대기층까지 루피가 몰아넣었는데 이 장소는 나미가 팔 년간 갇혀서 해도를 그린 방임을 깨닫고 이에 루피는 분노했습니다. 아론은 루피에게 너가 나보다 효율적으로 그 여자를 이용할 수 있느냐 라는 말을 하며 도발했고 머리 끝까지 화가 난 루피는 결국 고무고무 도끼로 아론파크와 함께 아론을 쓰러뜨립니다. 다음은 과거 드럼 왕국의 국왕이자 우걱우걱 열매 능력자 와포루입니다. 항해를 하던 도중 나미가 병에 걸리게 되었고 의사가 필요하던 루피 일당은 드럼 왕국에 도착하게 됩니다. 드럼 왕국은 과거 의료대국으로 이름을 날렸던 왕국이었지만 왕에 오른 와포루가 왕실의 충성을 맹세하지 않은 의료인을 모두 국에 추방시켜버리는 일명 의사사냥을 자행해 섬의 의사라곤 고작 스무 명밖에 존재하지 않는 희대의 막장국가로 전락했던 국가였습니다. 그런 와포루는 자신의 왕국을 침공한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가공할 힘에 겁을 먹고 군대와 얼마 남지 않았던 의사들을 이끌고 그 누구보다 먼저 나라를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그렇기에 당시 그곳에 남은 의사는 마녀라고 불리는 괴짜 쿠레아밖에 없었고 루피는 쿠레아에게 치료를 받기 위해 쿠레아가 있는 섬의 정상에 위치한 드럼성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섬을 버리고 떠난 뒤 해적으로 살던 와포루가 해적질의 염증을 느끼게 되었고 드럼 왕국으로 돌아와 왕국을 다시 정복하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쿠레아가 있던 곳은 원래 와포루의 성이었기에 와포루는 성을 탈환하려 하지만 인성에 문제가 있는 와포루는 루피와 당연히 격돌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죠. 와포루는 왕국의 최종 병기 로얄 드럼 크라운 칠연발 산탄 브리킹 캐논을 자신의 우걱우걱 열매의 능력으로 캐논을 먹어 흡수하려 했으나 새들이 둥지를 틀어 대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았고 그걸 본 루피가 와포루를 성의 꼭대기로 날려버린 뒤 고무고무 바주카로 날아가 버리게 합니다. 다음은 원피스 바로크워크스 편의 최종 보스이자 모래모래 열매 능력자 크로커다일입니다. 크로커다일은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이상국가 건국을 꿈꾸는 비밀조직 바로크워크스의 사장 미스터 제로로 고대병기 플루톤을 노리고 알라바스타 왕국 정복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크로커다일의 음모로 알라바스타는 가뭄에 시달리게 되었고 나라엔 대규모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루피 일당은 위스키파크, 리틀가든, 알라바스타 순으로 차례차례 바로크워크스와 전투를 치렀고 도중 알라바스타의 왕녀 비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비비에게서 나라의 현 상황에 대한 자초지종을 듣게 되었고 루피 일당은 비비를 도와주기 위해 알라바스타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눈치챈 크로커다일은 중간중간 자신의 부하들에게 루피 일당을 처리하라고 명령했지만 부하들이 계속해서 실패하자 본인이 직접 나섰고 알라바스타로 향하던 도중 크로커다일이 비비를 납치하려는 걸 저지하려다 루피 혼자 낙오하게 됩니다. 루피는 크로커다일에게 전의를 불태우며 덤벼들었다가 갈고리에 배가 관통당해 처참하게 retire 당하게 됩니다. 다행히도 로빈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구사일생하게 되고 루피는 다시 알라바스타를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땐 반란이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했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 루피 일당은 각개전투를 하며 바로크워크스를 상대했습니다. 그 사이 루피는 크로커다일과 제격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루피는 크로커다일의 약점인 물을 사용해 공격을 했으나 크로커다일은 이를 침착하게 대응하여 루피의 수분을 빼앗아 한 번 더 패배를 안겨주게 됩니다. 하지만 하늘로 쏘았던 물이 루피에게 다시 떨어지게 되었고 기적적으로 루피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후 플루톤을 노리고 지하신전으로 향한 크로커다일과 루피는 최후의 결전을 벌이게 됩니다. 루피는 자신의 손에 피를 이용해 공격했고 크로커다일은 고무고무 폭풍우의 암반을 뚫고 공중으로 날아오르며 retire하게 됩니다. 다음은 도플라밍고의 산하 해적단 베라미 해적단의 베라미입니다. 이상과 꿈을 꾸는 해적들을 무시하며 자만심에 빠져있던 인물이었지만 하늘섬이라는 꿈을 꾸는 루피에게 한방에 retire 당합니다. 다음은 하늘섬의 유일신 갓 에넬로 만트라와 자신의 능력 쿠릉쿠릉 열매로 하늘섬 전체를 공포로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에넬은 통치에는 관심이 없었고 샨도라의 황금을 이용해 맥심을 만들어 자신의 고향에 전해지는 성지 페어리바스로 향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루피 일당이 도착하고 얼마 뒤 에넬은 방주 맥심을 완성하였고 어퍼야드에 존재하는 자들, 밀짚모자 일당, 샨디아족, 휘하 신관과 병사들로 하여금 서바이벌 생존 게임을 벌이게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게임이 진행된 결과 투항한 나미만 유일하게 생존했고 당시 이무기의 뱃속에 있던 루피가 나타나 에넬과 조우하게 되었는데 에넬은 자신의 능력으로 루피에게 공격을 가했으나 상성 때문에 루피에겐 능력이 통하지 않았고 에넬은 전설의 표정을 보여주며 처음으로 유효타를 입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에넬은 침착하게 대응하여 루피의 손에 황금 덩어리를 뭉쳐 루피를 맥심 아래로 떨어뜨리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자이언트 잭을 타고 에넬에게 다시 도달해 황금구와 함께 고무고무 황금 라이플로 에넬을 황금종에 처박아 넣으며 retire 시키게 됩니다. 다음은 폭시 해적단 선장 은여우 폭시입니다. 느릿느릿 열매를 복용한 능력자로 서로 간의 해적 동료를 빼앗을 수 있는 게임 데비백 파이트의 달인으로 전적은 구백이십일 전 구백이십 승 일 패입니다. 롱링롱 랜드에서 밀짚모자 일당과 시비가 붙어 데비백 파이트를 제안했고 루피가 이를 수락하면서 데비백 파이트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경기와 두 번째 경기에서 초파를 두고 쟁탈전을 하게 되고 마지막 경기인 컴뱃에서 앞으로 머리를 한 루피와 폭시가 대결하게 됩니다. 자신의 해적선 섹시 폭시호에 장치된 온갖 함정과 속임수, 그리고 느릿느릿 열매의 능력으로 루피를 그로기로 만들지만 루피는 동료를 지키겠다는 집념으로 다시 일어섰고 루피의 머리에 꽂혀있던 거울 조각에 느릿느릿 빔이 반사되면서 폭시는 자신의 능력에 당하고 루피의 고무고무 망치창에 패배하게 됩니다. 다음은 씨피나인의 블루노로 문문 열매를 복용한 문문인간입니다. 애니에스 로비에 도달하기 전 갈레라 컴퍼니에서 밀짚모자 일당은 씨피나인의 정체를 알게 되고 씨피나인의 육식을 기반으로 한 전투에 밀짚모자 일당 전원이 retire 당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씨피나인에게 로빈을 빼앗기게 됩니다. 로빈을 다시 구출해내기 위해 밀짚모자 일당은 애니에스 로비로 진격하게 됩니다. 루피는 씨피나인의 육식에 대응하기 위해 기어투라는 기술을 만들어냈고 이것은 육식체를 따라가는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블루노는 최강의 철괴로 루피의 공격을 정면에서 받아냈지만 루피가 기어투 고무고무 제트 바주카로 쓰러뜨리게 됩니다. 다음은 씨피나인의 로브 루치입니다. 고향 고향 열매 레오파드 복용자로 다른 씨피나인의 강함, 즉 도력이 몇 배나 되는 수준이 다른 강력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루치는 스판담을 호위하는 역할을 하며 로빈과 정의의 문을 통과하기 위해 동행하나 이를 뒤따라온 루피와 결투를 하게 됩니다. 둘은 막상막하의 난타전을 보이다가 루치의 최강의 기술 유강권을 두 번이나 먹여도 우솝의 필사적인 외침으로 일어선 루피에게 지휘 무신을 풀고 본 모습으로 전투에 들어가 최대륜 유강권을 작렬시켜 쓰러뜨리고 승리를 확신하며 확인 사살도 없이 그대로 뒤돌아 걸어가지만 오로지 근성만으로 일어난 루피에게 섬뜩함을 느끼고 루피가 마지막으로 날린 제트 총난타를 보고 당황한 나머지 피하거나 받아치지 않고 철괴로 막으려다 엄청난 속도로 몸에 여러 발의 주먹이 동시에 꽂히며 끝내 패배하게 됩니다. 다음은 스릴러 바크의 선장 게코 모리아입니다. 루피가 상대한 두 번째 칠무해입니다. 밀짚모자 해적단이 스릴러 바크 내로 들어오자 모리아는 이들의 그림자를 빼앗아 자신의 전력으로 삼으려고 시도했고 루피, 조로, 상디는 그림자를 빼앗겼습니다. 그중 루피의 그림자는 최강의 마인 좀비 오즈에 집어넣었습니다. 오즈 단 하나의 좀비로 밀짚모자 일당 중 나미와 우솝을 제외한 전원을 retire 시키는 어마무시한 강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스릴러 바크 주민들이 루피에게 그림자 백 명분을 집어넣었고 이를 흡수한 나이트메어 루피와 모리아는 대치하게 됩니다. 그림자를 흡수한 루피는 압도적으로 강력했고 루피의 고무고무 폭풍우에 모리아는 기절하게 됩니다. 부활한 밀짚모자 일당의 합동 공격으로 오즈마저 척추가 부러져 완전히 재기불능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모리아를 이기는가 했지만 모리아는 다시 부활해 섀도우 아스가르드라는 기술로 자신의 몸에 그림자 천 개를 넣어 밀짚모자 일당과 대치하게 됩니다. 모리아는 일격으로 거대한 스릴러 바크를 두 동강 낼 정도로 강력했지만 천 개의 그림자를 완벽하게 제어하지 못했고 루피가 기어 투, 기어 쓰리를 동시에 사용해 모리아를 공격하면서 마지막에 기간트 제트쉘을 사용하게 됩니다. 모리아는 루피의 맹공들을 버텨내는 저력을 보여주었으나 스릴러 바크의 마스트 역할을 하던 거대한 탑이 모리아 위로 쓰러졌고 그 충격으로 모리아가 그림자를 모조리 뱉어내게 되며 모리아는 쓰러지고 패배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 부에서 루피가 상대해온 주요 인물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이 부에서 상대한 인물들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간디채널이었습니다.